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 가르마펌 7대3 그리고 커트랑 파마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시술 전 고객 모습 보시고요. 자, 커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은 늘 짧은 머리 옆에를 9mm를 밀고 다녀요. 그래서 라인 자체가 다 따여 있어서 핀셋으로 깔끔하게 꽂아 놓고 바로 9mm 잭으로 전체적으로 한 번씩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6mm로 제가 바꿨거든요. 라인 밑에 6mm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쉬운 거라 제가 배속을 2배로 지금 돌려놓고 빠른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파마 와인딩 하는 거니까요. 커트 쉽게 보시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4mm로 밑에 라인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요즘 남성분들 대부분 옆이 빨리 자라가지고 집에 클리퍼 하나가 있어가지고 혼자서 셀프로 많이 밀고 그 다음에 이제 밑머리가 길어지면 그때 와서 많이들 정리하고 계시는데요. 사진 속 고객님도 집에서 셀프로 한번 밀고 오셨기 때문에 많이 밀릴 게 없네요. 자, 마지막 라인 정리 끝났습니다. 이제 자, 전체적으로 섹션 탄 거 다 풀고, 자, 빗질 해놓고 백부터 커트 시작하겠습니다. 약간 웨이트하게 좀 무겁게 들어갈 거라 너무 짧게 커트는 하지 말아주세요. 자, 가르마 비율 타시고 갈라놓고 사이드 머리 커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르마 비율, 고객님 원하는 비율 쪽 상담 후 갈라놓고 커트랑 파마 진행할 겁니다. 자, 각도 들어서 한번 보시고 라인 한번 보고 반대편도 마찬가지. 영상을 보면은 쉽게 커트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사이드 각도 들어서 한 번씩 체크해서 뭉친 곳, 자, top 쪽 이따가 와인딩 할 거 생각하시고 두상 각도로 커트 진행할 겁니다. 자, 두상 각도 45도, 90도, 45도, 90도 두상 각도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고객님은 힘이 없고 머리카락 자체가 얇아서 볼륨이 죽는 머리여서 커트 후 가르마 펌으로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앞머리 살짝만 정리. 자, 가르마 비율 타놓고 자, 마지막 각도 두상각도 들어서 볼륨 있게 층 좀 내주시고, 자, 정수리. 자, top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op 각도 들어가지고요. 5호, 5호 들어갔습니다. 힘이 없고 얇아서 너무 winding을 세게 말면은 부시시해지기 때문에 커트할 때도 기장하고 바퀴수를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커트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머지 4호로 마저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사이드 각도 쫙 들고 4호로. 자, 백 쪽도 마찬가지. 살짝 옆으로 사선으로 넘겨야 돼서 각도 들어가지고요. 동일하게 사이드 다 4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 가르마 비율은 너무 일자로 타지 말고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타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자, 반대편 마찬가지 top 쪽 말거 빼주시고 사이드 들어가면 됩니다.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각도 들어서. 자, 마찬가지 사선으로 섹션 parting 나눠서 4호로 뒤로 해서 winding 해주세요. 자, 사이드 마지막. 자, 정수리 top 쪽 무조건 각도 들고 머리가 너무 얇아요. 그래서 5호 쪽 한번 들어갔습니다. 6호, 7호까지 가시면 너무 얇은 머리 세게 말면 부시시해지기 때문에 적당한 선으로 해주세요. 자, 그 다음 4호, 다음도 4호. 자, 마지막 두 개 노트 3호로 옆으로 넘길 거니까 3호로 사선으로 말아주세요. 자, 전체적인 winding 하는 모습을 영상을 한번 쫙 찍어 드렸습니다. 한번 사이드 백 정수리 top 한번 보시고요. 로드 들어간 거. 자, 이 힘없고 얇은 머리 고객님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7대3으로 전체적으로 가르마 비율 타지면서 볼륨이 up된 모습입니다. 전혀 스타일링 세팅 되어 있지 않고요. 말려서 지금 영상 찍어 드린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뒤에 제가 마무리한 사진 영상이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시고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